자, 여러분, 이번 판은 상대 미드 리븐 아니면 야스오인 것 같아서 정복자 들었습니다. 정복자 들었을 때는 이선마보다는 무조건 Q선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 설마 야스오 대 요네야 이번 판? 그 매치업이 왔다. 드디어 드디어 왔다. 이거 집중해서 한번 라인전 해봅시다. 아, 이번에는 이분은 기발 드셨네. 오! 오! Q로 라인 같이 먹는 거 봐. 야스오 미러전 하는 기분이네. 오호. 이게 기분이 묘하네요. 피해주고. 아니 근데 잠깐만. 아, 저 친구는 E로 나갈 수 있는데 야스오는 얘는 아무것도 없잖아. 쉴드? 대신에 나한텐 쉴드가 있었네. 쉴드로 딜교 이득 봐주고. 오, 야스오도 생각보다 할만한데요, 상성? 이렇게 딜교해버리니까 야스오 입장에서 대처가 안 되는데? 오, 야스오 괜찮다, 라인전. E 아끼고 W로 쉴드만 빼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거 다 너무 아깝다. 이런 식으로 이미 보였기 때문에 이건 그냥 E 쓰고 뛰어가서 마무리할 수 있었죠, 충분히. 이거 일부러 플 쓰는 위치 계속 따라간 거예요. 상대가 플 못 쓰게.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어차피 플 써도 죽어요. 왜냐? 요네는 이속이 가면 갈수록 빨라져서 상대가 플 써도 쫓아가집니다. 와, 이게 이겨! 아, 근데 쉴드가 님들 내가 무조건 이 친구를 너프한다면은 쉴드를 너프해야 된다고 했는데 쉴드 왜 너프해야 된다고 하는지 알겠죠? 쉴드 양이 말이 안 돼. 100이 넘게 생겨, 쉴드가. 네, W에 데미지도 있습니다. 마법 피해, 물리 피해 같이 들어가는 피해. 얘는 내가 매일같이 요즘 쓰고 있지만은 이거 쓸 때마다 머리가 아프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이거 어떻게 궁으로 이속, 아니 거리 저렇게 좁히고 자꾸 빠져버리는데. 와, 아니 나 이거 쓰면 쓸수록 알아낼 게 많은데? 아니 얘는 쓰면 쓸수록 재밌는데? 질릴 수가 없겠어. 쓰면 쓸수록 내 지식이 늘어나는 느낌이야 계속. 아, P20 남네, 까비. 너프 합시다. 요네는 내가 뭐 쓸 챔프긴 하지만 이걸로 마스터고 금하고 올려야 될 챔프긴 하지만은 너프는 하자. 그래도 이거 너프 안 하고는 내가 도저히 이 챔프를 화나서 못하겠다. 이게 뭐냐고. 그냥 이렇게 하고 빠져버리면 상대가 대처가 안 되는데.
킬각인 것 같은데? 아! 아니 스킬 다 못 맞췄는데 이번에? 아! 이렇게도 쓸 수 있네. 못 맞췄다고 그 아쉬워할 때가 아니네. 애초에 저만큼 이동이 돼버리는데. 그쵸? 진짜 다 썼고는 제드 궁 데미지가 들어가지는 맞딜 세고 쉴드도 있고 막 그런 르블랑 같은 느낌이야. 그냥 장점만 다 가져온 르블랑. 온갖 챔프들의. 이것도 그냥 E 쓰고 진입하면 돼요. 이속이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챔프가 아니다 이거는. 만약에 방금 같은 상황에 갱이 왔다고 쳐도 자동으로 돌아가지잖아. 어차피 쿨돼서 상대가 나 때리다가도. 아, 너무 말이 안 된다. 야스오 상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있을 때 미리 생각해야 돼요. 여기서 E 쓰고 들어가면 갱 오면 무조건 죽거든요. 딜교를 할 때 이거 제가 꿀팁 드리는 건데 많이 해보면서 어차피 딜교를 걸고 싶으면은 그냥 이런 데에서 미리 E를 쓰고 출발하세요. 어차피 이속 빨라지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딜교를 하다가 이렇게 빠질 수가 있지. 만약에 여기서 E를 쓰고 딜교를 하면은 갱이 왔을 때 도망을 못 가요. 갱 회피가 안 돼. 그래서 그냥 아예 미리 뒤쪽에서 쓰고 들어가서 딜교를 하는 식으로. 근데 PB라 답답하시겠는데? Q플, 궁. 이게 요네 Q플이에요. Q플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상대가 반응 못하게 Q플 쓰고 Q 맞은 상태에서는 궁도 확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Q플 궁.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요네 어떻게 쓰는지 아시겠죠? 이게 손만 좋으면은 티어 올리기 되게 좋은 챔프가 하나 나와버린 것 같아. 이번 판에만 해도 지금 매드무비 장면이 몇 개야. 제가 요네 매드무비가 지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거 봤을 때 막 30kill, 막 40kill 먹고 찍은 매드무비들 위주로 올라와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어요. 이런 순간 판단력이나 피지컬적인 매드무비 제가 저희 유튜브에서 한번 빠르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킬을 순수하게 잘 먹어서 나오는 매드무비가 아니라 플레이적인 매드무비 한번 많이 만들어 볼게요. 딜교 할 거 다 하고 자동으로 돌아가죠, 시간 되면. 이래서 E를 미리 쓰고 들어오는 거고, 내가 딜교를 할 때.
순간적으로 Q로 거리 좁히고 궁으로 따라가서 마무리. 근데 E가 제가 볼 땐 그건 것 같아요. 그나마 상대팀을 위한 배려가 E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르블랑 같은 경우는 W를 써놔도 W가 언제까지 돌아갈 수 있는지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적어도 이거는 상대팀한테도 보이잖아. 내가 언제 얼마나 지나면 돌아와지고 이게. 그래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로 단축키 설정해놓는 거 아니면 힘들겠는데? 이렇게 여기 상대팀이 4명이 다 있어도 그냥 전 빠져나오면 돼요. 잠깐만, 근데 나 피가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 쿨만 기다렸다가? 아, 요네 너프 합시다. 요네 너프. 나 이거 너프 안 하면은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제발요. 내 Q 3타 장막에 막힐 거예요. 상대팀이 CC기 안 맞게 미리 스킬 맞출 거 다 맞추고 돌아와주고. 쉴드 쿨 돌렸죠, 그동안? 이런 식으로. 상대 입장에서 이렇게 쓱 나와버리는데 어떤 식으로 상대를 해, 이걸. 아니, 요네 좀 많이 해보니까 감이 잘 잡히네요, 챔프 자체가. 되게. 뭐야, 도주기처럼 써져버렸는데? 아니. 다행이다. 지금 좀 큰 단점이 나올 뻔했죠. 그나마 이 스킬의 유일한 단점인데, 저 돌아왔을 때 저기서 상대가 기다리고 있으면은 죽어야 돼요, 그냥. 그냥 되게 무궁무진한 것 같아. 활용하기 나름이지만은 되게 사용할 방법은 끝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나 템이 잘 나와서 안 질 것 같다. 템이 너무 쓸데없이 잘 나왔다. 쉴드 쿨 기다렸다가 쉴드로 한번 씹고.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방금 보여드린 장면 템 찍는 거 맞고요. 이거는 그냥 템이 잘 나와서 잘 된 거고, 사실 이 장면은 좀 빼고 봐야 돼요. 이거는 그냥 템이 잘 떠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궁 상대 비전 빠지는 거 보고 사용해주시면 맞출 수 있죠. 여기서 미리 뒤에서 E 깔고 CC기 맞아도 미리 E 눌러놓으면 이렇게 돌아와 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그로 뺄 수 있고요. 이것도 그냥 맞아도 돼요. 어차피 죽을 때 되면은 돌아가줘요. 상대가 나한테 극딜을 넣으려고 하는 시점에, 그러니까 이거 이 돌아가질 시간을 미리 계산해서 들어가면은 상대한테 죽을 위험에 빠져도 자동으로 돌아와집니다. 뭐야. 아니. 이런 식으로. 아, 솔직히 근데 이거는 아마 그러니까 보는 재미 있어도 과몰입은 하면 안 될 거예요. 이미 템이 너무 잘 나와버려가지고 상대 입장에서 대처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냥 정말 보여드리기 식이니까 그냥 그렇게만 생각해주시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르고 위로 빠지고. 그러니까 템이 잘 나오니까 어차피 상대가 저를 못 잡아요. 이게 이렇게까지 템이 떴을 때 이런 식으로 이플 궁 해버리면은 상대가 순간적으로 거리 확 좁혀져서 이것도 대처 못해요. 이것도 내가 다음에 콤보 정리할 때 한번 올려드릴 건데 이거 이플 궁도 되게 좋더라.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